오늘 삼월 이십육일 자, 이 원주을 강원지역 판세 볼 건데요. 원주군에서 아주 반가운 소식이 방금 올라왔습니다. 이 민주당의 송기헌 후보가 국힘의 김완섭 후보를 칠 퍼센트 차이로 앞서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. 이거 최초 조사입니다. 자, 또 하나 보시, 보시게 되면 민주당이 지금 앞서는 곳이 총 여덟 개 선거구 중에 이 원주 갑, 원주 을일, 그리고 그리고 이 춘천 갑입니다. 원주 갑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원주 갑은 원창묵 후보가 박정하 후보를 삼 퍼센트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. 이것도 이십사일 그저께까지 이제 조사한 거니까 가장 정확한 조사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춘천 갑에서 앞서고 있어요. 춘천 갑에서 이 허영 후보가 김혜란 후보를 오 퍼센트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. 이 강원도 지역은 상당히 경북 지역만큼이나 보수화된 곳이에요. 이 휴전선에 접해 있고, 어, 그 산악 지역이다 보니까 에, 농촌 고령화가 심한, 심, 심한 곳입니다. 그래서 총 여덟 개 선거구 중에 민주당이 세 곳, 여기 춘천갑, 원주갑, 원주을 세 군데를 앞서고 있고 나머지는 지금 열세입니다. 이 강릉은 자, 구 퍼센트 차이로 권성동, 자, 국힘의 터줏대감이죠. 이 권성동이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퍼센트 차이. 강원랜드 채용비리 혐의. 자, 이 권성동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. 지역 토죠. 여러 안 좋은 소문들이 있어요. 여러 가지 이거 사촌들 뭐 전기사업, 건설사업 하면서 그런 안 좋은 그런 그 소문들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. 권성동 반드시 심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태백, 동해 태백 삼척 정선에 이 이철규가 있죠. 이철규, 아, 넘사벽에 오십일 대 삼십이 윤석열의 절친입니다. 지금 가장 힘쓰는 의원이죠. 자, 이 윤석열 정권 심판이라면 적어도 이철규를 쳐내야 됩니다. 아, 힘센 의원이니까 그 지역 발전을 위해서 뭔가 하나 해주겠지, 이런 심리가 작동되는 것 같아요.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. 윤석열 심판 정서가 쫙 퍼졌잖아요. 어, 지역 위에서 하는 것보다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해서 이런 의원들은 쳐내야 됩니다. 지역 토호들은. 자, 천년만년 지역에서 해먹으면 안 돼요. 어, 쳐내야죠. 자, 그 다음에 속초, 인제, 고성, 양양을 한번 볼게요. 자, 김도균, 여기는 이제 수도 방위사령관 출신입니다. 아, 군인, 군인, 군인 출신이 이양수 후보한테 지금 약 구 퍼센트 차이로 밀리고 있습니다. 화이팅! 힘내, 힘내야 됩니다. 자, 바람이 한번 확 불었으면 좋겠습니다. 홍천, 횡성, 영월, 평창, 여기도 보수화된 지역이라서 민주당의 허필홍 후보가 삼십삼, 국힘의 유상범이 오십육 퍼센트, 현역 의원이죠. 그래서 이 강원도 판세는 오 대 삼입니다. 오 대 삼. 그래도 그나마 선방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이 정도면. 이 정도에서. 자, 이 강릉 정도 한번 해보고, 속초, 인제, 고성, 양양 정도 이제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바람이 확 불어서 이 토호들을 제쳐냈으면 좋겠습니다. 이 강원 지역의 판세 한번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저는 비였습니다. 사월 십일 선거 꼭 참여하세요. 윤석열 정권 확실하게 심판합시다.